안녕하세요, 차원장입니다. 오랜만에 비디오를 켰죠? 이제 가을이 되니까 바짝 늙어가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. 내년에는 불혹이 되니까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건지 진짜 늙은 건지. <laughs> <clears throat> 코로나가 있고 나서 마음이 헛헛해진다 그럴까? 그래서 그런지 피부 관리를 놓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피부 관리도 좀 느낌적으로다가 <laughs> 놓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는 해야 될 때가 <laughs> 왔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때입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저번에 한번 소개드렸죠? 물방울 리프팅이라고. 지금 한쪽을 하고 있는 중이라 화면에도 보이나요? 이쪽이 조금 더 탱탱하죠? 그만큼 이쪽은 늙었다는 거예요. <laughs> 요즘에는 늙음을 너무 느끼고 있어서 슬퍼지는 것 같아요. 가을이라서, 가을 타나? <laughs> 이제는 예쁜 것도 예쁜 거고 다리도 아프고 <laughs> 이제 제가 이 동네 오존동에서 내년이면 이제 가게를 오픈한 지 10년이 되는 때입니다. 정말 감회가 새롭고 제가 이렇게 모진 풍파를 <laughs> 겪으며 메르스, 세월호, 큰 파도인 코로나까지 겪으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할 줄 몰랐어요. <laughs> 이렇게 세월이 가니까 예전에는 못 느꼈던 리프팅의 중요함을 <laughs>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피부 관리는 놓으면 안 되는구나. 놓으면 근육 빠지시는 것처럼 <laughs> 피부도 탄력이 훅 빠지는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되는 불상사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꾸준히 해야 예뻐지는데 <laughs> 그게 참 마음 같지 않고 그런 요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반성을 하고 <laughs> 열심히 얼굴에다가 리프팅에 힘을 불어넣고 있어요.
이제 다음 달이면 위드 코로나가 온다고 하죠. 과연 위드 코로나가 어떤 방식으로 올까요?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나요? 마스크를 곧 벗을 텐데. <laughs> 이거 벗어도 되는 건가요? 우리 계속 쓰고 다닐까요? <laughs> 39살에는 다이어트 성공하고 싶었는데 올해 30살도 망했어요. <laughs> 영원히 다이어트는 없는 건가 봐요. 왜 이렇게 어렵죠? 가을 타나 봅니다, 고객님. 이제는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왜 온 몸이 귀찮을까요? <laughs> 애들 밥 차리는 것도 2년이나 했더니 너무 힘들고 이렇게 아침에 관리하면서 푸념을 한번 해봅니다. 아까 요거 하기 전에 제가 하이피 울세라로 근막에다가 레이저를 쏴서 일단 당겼죠. 이제는 하나로 안 돼요. <laughs> 두 개씩 해야 돼요. 당기는 것도 해야 되고 지금 물방울로 속 안에 채우는 것도 해야 되고 일이 많죠. 피부도 점점 처지고 늙고 있어요. 옛날에 손님들이 입가가 처져요. 눈밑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요. 얼굴 안색이 안 좋아요. 이런 걸 요즘 느끼는 것 같아요. <laughs> 느끼기 싫은데. 우리 예쁘게 관리해서 더 아름다움을 오래 지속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금방 하니까 또 좋아지고 있죠? 우리 반성하고 열심히 해봐요. 안녕!